안녕하세요. 화성시 우정읍 조암리에 위치한 행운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화성시 우정읍 오래된 시골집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위치는 화성시 우정읍 석천리 계획관리 대지 백구십 평, 연건평 약 삼십 평, 벽돌조 단독주택, 안채 약 이십 평, 바깥채 약 열 평, 방 세 개, 거실, 화장실 하나, 상수도, 기름보일러, 평당 백오십만 원, 매가는 이억 팔천오백만 원. 이 석천리 농가주택은 현재 공실이며 건물은 무허가입니다. 이 집은 화산 삼거리에서 차량 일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. 건물 등기가 없는 무허가 주택이라 철거 후 신축하거나 수리하여 거주하실 분께 추천해드립니다. 화성시 우정읍 석천리 무허가 단독주택 대지 백구십 평. 이 물건에 좀 더 자세한 사항 궁금하시면 행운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